갓생. 저 이번 주 특새 올 출석했습니다. 아주 갓생을 살고 있죠. 어, 수련회 때 느꼈던 갓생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굉장히 갓생이라고 많이 느꼈는데, 그래서 조금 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자 이전보다 더 말씀도 읽어보려고 노력하고 필사도 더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.
어, 저는 저의 부족함을 덮으시고 완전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. 갓생이라 하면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께 의지하는 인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수련회 전보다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하고 기도의 자리를 더 많이 찾고 있어서 저는 갓생을 수련회 전보단 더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기도의 자리를 많이 갈망하면서 주중에 새벽 예배를 나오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.
음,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은혜를 체험한 것 같습니다. 어, 수련회 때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살려고 노력 중인 것 같아요. 어, 기도를 좀 많이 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메시지 성경을 하려고 네, 노력 중입니다. 네.
네, 선생님, 동계수련회 기억하세요?
네네. 주님의 <laughs> 타이밍은 완벽하다.
아, 그러세요?
주님의 넘치는 사랑을 느꼈어요. Everyday. 사람에게 참으린 세 번 하기.
아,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.
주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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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!
챌린지!
다음은!
너야.